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책 읽어주는 농사꾼입니다. 사실 제가 농사꾼이라고 소개한다 할지라도 저는 농사라고는 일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 농사일을 경험해 보았고 이것이 참 전망있고 참 귀한 것임을 알고 이제 본격적으로 귀농하여 농사에 매진하고자 하는 초보 농사꾼입니다. 아직 농사꾼을 얘기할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어, 농사에 귀농해서 열심히 일을 해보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콘텐츠를 통해서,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유기농업이 무엇인지, 농사에 대해서 소개하고 싶습니다. 또한 제가 지금까지 공부해왔던 어떤 인문학적인 그런 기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을 함께 나누고 우리 삶의 의미와 우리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고 찾아보고자 하는, 찾아보고자 합니다. 어, 이 영상이 재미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함께 재미난 세상 만들어 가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구독과 관심, 책 읽어주는 농사꾼을 춤추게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 부탁드려요.